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스토리코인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와 스토리코인 세력 정보 그리고 영상 중간에 정말 중요한 선물 하나 가져왔으니까요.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스토리코인 최근 이렇게 상승세가 좀 나아지게 되면서 현재 좀 어느 정도의 수익을 좀 챙겨가신 분들도 좀 굉장히 많으시 테지만, 현재 다시 한번 좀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서 많은 홀더분들, 이 고점에 좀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이좀 문의를 좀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전 영상부터 계속 무슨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상승할 때좀 애매한 구간에 좀 추경 매수를 좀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미리 바닥을 좀 잡아두시고 이 상승할 때가 미리 좀 매도 계획을 좀 계획적으로 여러분들이 잡으셔가지고 좀 이렇게 투자를 진행을 하셔야 이 고점에 물릴 일 없이 수익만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상승이 좀 어디까지 나올지 이 매도 계획을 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걸 좀 모르셔가지고 이렇게 좀 물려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영상에서 스토리코인이 언제쯤 다시 한번 더 급등이 나아줄지, 어디까지 상승해주고, 이 매도 계획을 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도 저한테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 제가 한분한분 한분 케이스에 다 맞춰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스토리코인 여러분들 제가 오늘 제일 중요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 웨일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웨일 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이렇게 황금 신호로 좀 알려줍니다. 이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는데요. 자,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시면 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4% 이상 급등, 그리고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 급등, 그리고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40% 이상 급등, 그리고 아체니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 급등, 마지막으로 이 수익 코인 또한 황금 신호 이후 550%나 급등하는 등이 높은 성공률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자, 아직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돈을 받고 판매하지는 않고요. 이 많은 투자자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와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식 출시하기 위해서 이 지금도 높은 성공률을 자랑하는 골든 웨이를 선착순 한정 10분에게만 좀 무료로 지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골든 웨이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 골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 주시면 제가 이 빠르게 무료로 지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의 코인 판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 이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 현재 스토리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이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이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요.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코인 정보들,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나 포트폴리오 이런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면서 자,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더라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현재 스토리 코인 바닥 깨시자마자 물량 쓰어 담고 다시금 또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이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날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된 상태이고 저희 홀더 분들과 구독자 분들이 더 이상 새롭게 당하지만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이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스토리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재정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 정확하게 스토리라고 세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습니다. 이 늦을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좀 많이 없기 때문에 그전에 먼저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것 같고요. 실제로 제가 차트와 비교를 해보면서 확실하게 좀 체크까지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직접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을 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 따라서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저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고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